이제는 저랑 같이 레슨할 땐 레슨하고 안 하는 날에는 그 개인 프로그램대로 운동을 하고 이렇게 계속 주 5일, 주 6일 동안 운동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가람씨 같은 경우는 이제 목에도 좀 통증이 있고 좀 허리도 조금 불편한 게 있고 그리고 복부 운동할 때 좀 조심해야 되고 또 body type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적어놨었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런 걸 토대로 이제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5일차는 검사를 했었고 이제 6일차는 이제 하체 운동을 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덤벨로 하면서 이제 무게를 올리는 것보다 이제 균형 감각, 복부의 안정성을 조금 더 키워놓고 이제 조금 더 무게를 친다고 하거든요.
음.
무게를 치면서 이제 운동에 좀 포커스를 잡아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약간의 안정성, 이제 복부의 컨트롤러를 좀 더 자극시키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맞다. 저번 시간에 달리기 몇 분 몇 초 나왔어요?
네.
하셨어요? 7.5였나요?
네.
7.5.
19분 27초 나왔어요.
19분 27초.
네, 처음으로, 최초로.
이번에는 7.7로 2.4km를 달려주는 거예요.
7.5초 겨우 뛰었는데.
알겠죠? 근데 하체 운동하는 날은 달리기를 하면 안 돼요. 왜냐면 다리 힘이 풀려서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유산소, 그냥 좀 빠르게 걷기 정도. 다음 시간에 개인 운동할 때 달리기 7.7로 2.4km 달려주세요.
네. 네.
이제 스트레칭을 우리 그때 맨몸으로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맨몸도 하고 폼 롤러도 하고 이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같이 해주면 좋아요. <laughs> 아, 그렇지.
이렇게
무릎은. 팔꿈치는 이렇게 대고, 그렇죠. 우리 오른쪽 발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왼쪽에 체중 실어서, 그렇지, 뒤로. 또 손목이 부담될 수 있으니까 손가락 꽉꽉 눌러서 손목 보호하고. 그래서 개인 운동 할 때도 이렇게 좀 풀어주고 하면 엄청 괜찮겠죠? 저 혼자서 잘한다.
어제 한번 해봤었어요.
진짜요? Good, good. 오늘 또 바짝하고 끝냅시다.
얼마나 준비하려고 오는 거예요?
이제 운동하러 갑시다. 조금만 더 빠르게 워밍업으로. 10개만. 둘. 후. 이번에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무게를 막 많이 올려서 힘을 키우는 것보다 일단 복부, 처음 말씀드렸던 건 안정성, 이런 복부의 힘을 기르고 나서 무게를 좀 많이 올릴 거거든요. 우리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여기 잡고 뭐 할 거냐면 우리 스쿼트 할 때처럼 그대로 앉아볼까요? 앉으면서. 자, 스탑. 여기서 몸을 이렇게 왼쪽으로 틀어볼까요? 복부 힘으로. 배 힘이 좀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나요?
네.
그렇죠. 다시 일어나면서 앞에 보고. 횡근이라든지 이런 복사근 운동을 많이 하는 거거든요. 다시 일어나고 후 하시고 배 힘으로.
후. 다시 둘. 스탑. 지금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게 좀 느껴지나요? 오케이. 다시 일어나고. 자, 둘. 내려와 보세요. 자, 스탑. 여기 앞에 보면 이 무릎이 딱 11자를 만들어야 돼. 허리가 너무 굽어졌다. 허리 좀 더 세우고. 그렇지. 허리 좀 더 세우고. 그렇지. 다시 일어나면서. 좋아요. 둘. 무릎 11자. 다시 up. 후. 자, 셋. 그렇지. 허리 또 너무 숙여진다. 다시 허리 약간 세우고. 그렇지. Up. 한 번 더. 무릎 상체 더 세우고. 오케이, 그만. 다시 천천히 바닥에 우리 내려놓을 때 어떻게 했죠? 그렇지. 좋아요. 그래서 허리, 그렇지. 항상 배에 먼저, 허벅지도 힘이 먼저 들어갈 때 이 복부, 배에 먼저 긴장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다시. 엄지발가락이 들리면 안 돼요. 엄지발가락 계속 꽉 눌러서 배를 먼저 쓴다는 느낌. 지금 하체 운동이기도 하지만 복강압을 계속 높여주는 거거든요. 배를 계속, 배를 먼저 써요. 배를 돌렸을 때. 흡. 자, 우리 허리 빳빳하게 해서 스트레칭 한번 해볼까요? 허리 빳빳하게 해서. 그렇지. 허리 빳빳하게 세워서. 그렇지. 스트레칭. 그렇지. 자, 우리 여기 잡고 또 스트레칭 한번 해봅시다. 늘리기. 그래서 또 반대쪽도. 이제 몸을 많이 돌린다는 느낌으로. 돌려서, 돌려서. 그렇지. 몸을 돌린다는 느낌으로.
등에 원래 좀 힘이 들어가나요?
근데 우리가 이게 우리 몸은 이제 근막이 다 경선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앞에서 뒤로, 위에서 아래로, 뭐 사선으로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이렇게 돌릴 때 이렇게 이제 왼쪽 등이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 많이 들어가요.
오른쪽 돌릴 때 등. 왜냐면 복부랑 등이랑 이렇게 같이 회전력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엉덩이만 쪼아주세요. 엉덩이 둘, 후, 셋. 다시 애플 힙 원하나요? Apple hip. Apple hip이 되면 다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키가 더 커 보여요. 비율도 좋아지고 사진 찍을 때 엄청 좋겠죠? 몇 개 더 할 수 있어요.
네 개?
4개? 그러면 내가 도와줄 테니까 6개. 둘, 둘 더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가슴 더 열고 한 번 더. 오케이, 그만. 허벅지 안쪽에 계속 자극을 빨리빨리 줘볼게요. 허벅지 안쪽을 터치 바로 내려가고 7, 8, 9, 20개만 하고 <laughs> 10개 시작. 하나, 무릎 집중. 그렇지. 마지막 한 번 더. 오케이. 자, 그대로 손 앞으로 교차. 똑같이 한 번 더. 허벅지 안쪽 하나, 둘, 그렇지, 셋. 앞에 보고 가슴 열고 호흡 많이 뱉으면 안 돼. 집중해서 넷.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호흡이 너무 빠져나가기 때문에 후. 힘이 없다. 둘, 한 번 더. 오케이, 그만. 자, 물 한 잔 먹고 다음 갑시다. 물 한 잔 먹고 엉덩이 둘, 더. 오케이, 그만. 올라가서 엉덩이만 쪼아주세요. 엉덩이 긴장. 7, 엉덩이 7, 8, 9. 런지로 하면서 복부를 긴장시켜 줄 수 있거든요. 똑같이 오른발 뒤로 빼서 앉은 상태로 몸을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오른발을 뒤로 쭉 빼면서 그렇지. 스탑. 상체 약간만 숙여볼까요? 그렇지. 다시 오른발도 굽혀야지. 90도 90도 해야지. 90도 90도. 그렇지.
그래서 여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랑 여기 왼쪽 이쪽에 런지 트위스트. 배 힘 긴장, 배 긴장시키는 거예요. 다시 올라오고 무릎이 돌아가면 안 되죠. 둘, 무릎 항상 긴장하고 둘, 배 힘. 운동은 바짝하고 끝내는 게 좋아요. 그렇죠. 마지막 다 했어요. 자, 스탑. 더 이상 힘이 안 들어갈 때까지 쭉 돌려주는 거야. 오케이. 일어나고 배 힘으로 흡. 그렇지. 한 번 더. 배 힘으로 숙여서. 그렇지. 후, 후. 네. 이번에 런지를 할 건데, 우리가 런지 할 때 기본, 근데 우리 아까 이게 복부 힘을 많이 썼잖아요. 이번에 균형 감각. 우리 저번에 이거 테스트 했던 거 기억나요? 그때 했을 때 뭐 균형 감각이 많이 흔들렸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균형을 잡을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한 손씩. 무게중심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오른쪽에서 이렇게 왼쪽으로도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상태로 아래쪽으로 들어갔다가 올라오는 거예요. 다시 반대쪽 둘, 그렇지, 셋, 잡으면서 후, 자, 넷, 후, 다섯. 레슨할 때 배웠잖아요. 이제 이거를 개인 운동할 때 추가를 해서 이제 종목을 넣어주는 거죠. 이거 이제 플랭크 좀 들어보셨나요?
네.
이 바닥에서 많이 하거든요. 바닥에서 해도 좋은데 초보자분들은 이제 바닥에서 하면 힘이 들어요. 근데 원래라면 그 단계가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다음에 한번 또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게요. 근데 오늘은 일단 가람씨 체력 수준으로 봤을 때는 바닥에서 하는 것도 좋은데 여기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플랭크를 하는 거예요. 바닥에서 하면 체중이 더 많이 실리니까 무거운데 이런 벤치 위에서 하면 체중이 조금 세워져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좀 아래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 플랭크도 제대로 된 동작이 있거든요. 그래서 했을 때 귓볼부터 복숭아뼈까지 또 일자가 되는 거예요. 이 플랭크가 전신 운동이기도 하지만 이 전거근이라고 해서 갈비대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많이 쓰는 거거든요. 오케이, 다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우리 그때 앞으로 나란히 했었던 거 기억나요? 여기서 앞으로 더 쭉 내밀어 볼까요? 어깨 끌어내리고 여기 약간 힘 들어가는 거 좀 느껴져요? 이게 이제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사용해서 어깨의 안정성을 높여줘요. 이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그래서 팔꿈치 이렇게 다시 대어봅시다. 다시 그대로 바닥에 대어볼까요? 그래서 팔꿈치로 바닥을 민다는 느낌으로 쭉 내밀어 볼게요. 그렇지. 배꼽은 좀 더 올리고 꼬리뼈 약간 아래 내려서. 그렇지. 지금 이게 계속 이렇게 뻗어져 나간다는 느낌으로. 이해하셨죠? 여기가 계속 뻗어져 나가는 거예요. 팔꿈치가 가람씨 발가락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잡아당기면 여기 힘 들어가는 거 느껴져요? 이쪽에? 이쪽 편에.
네.
그래서 여기를 좀 힘을 줄 수 있게끔. 뭔가 안 뽑아져 나가게끔.
오케이, 그만. 복부 운동을 그때 이거 엉덩이 띄우기 한번 배웠었잖아요. 기억나요? 거기서 이제 이것도 추가를 해주는 거죠. 복부 운동할 때. 오케이? 자, 해봅시다. 그래서 턱끝은 당기고 뒤통수로 제 손바닥을 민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턱끝 당기고. 그렇지. 목이 앞으로 빠져나가면 안 돼요. 뒤꿈치도 바닥에서 수직이 될 수 있게끔. 엉덩이도 내리고 꼬리뼈도. 그렇지. 복부 힘 꽉 주고. 그렇지. 어깨 뽑아져 나간다는 느낌. 근데 지금 햇님 수준으로 봤을 때는 바닥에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자세를 조금 더 익히기 위해서 좀 더 쉽게 제가 자세를 만들어 놓았거든요. One leg deadlift, 우리 데드리프트 때 배웠었잖아요. 이렇게 무거운 거 드는 자세. 근데 이제 one leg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균형을 더 잡아야 되기 때문에 복부의 안정성이 더 높아지거든요. 그 상태로 데드리프트를 했다가 one leg으로 해볼까요? 자, 스탑! 지금 허리랑 이게 허벅지 뒤 엉덩이 이게 뭔가 당겨지는 느낌 드나요? 좀 더 그러면 숙여봅시다. 그렇지. 균형 잡아서 발가락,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체중 실어서 균형을 잡는 거예요. 둘, 후. 후, 오, 잘한다. 생각보다 균형을 잘 잡으시는 것 같아요. 몸도 같이 돌아가야지, 이렇게. 완전히 돌아가야지. 셋. 근데 몸이 뒤뚱거리면 안 되죠. 그렇지. 오른쪽 무릎이 흔들리면 안 돼요. 딱. 그렇죠. 잡고. 아, 우리 내려갈 때 어떻게 해? 이것도 긴장 주지 않았었어요, 예전에. 기억나요? 둘. 후. 뭐. <laughs> 우리 이게 했을 때 이렇게 내려갔다가 반대쪽 항상 사선을 유지해야 돼. 이렇게 몸의 사선. 근데 이렇게 같이 해버리면 이제 이 트위스트가 안 되죠. 다시 내려갔다가 자, 오른쪽으로 회전.
아니,
이 머리 나쁘면 못해요, 이런 거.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야지.
정신이 없어요.
자, 집중해서. 자, 저랑 같이 해봅시다. 아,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 근데 어떻게 하면 다시
<laughs> 앞에 거울 봐요. <laughs> 오른쪽으로.
아, 그렇죠. 이게 아니고. 왜 이러지?
<laughs>
나는 인지도 못하고 있었어, 지금.
자, 집중, 집중.
아, 저 미쳤나 봐. 정신이 없어서 그래.
괜찮아요. 진짜 저도 레슨을 하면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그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바보 아니에요?
알았어, 알았어. 이 네발기기 자세 이렇게 서클을 그려주는 동작이거든요. 이렇게 서클을. 이 고관절이 우리가 사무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움직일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고관절이 굳어지면서 뭐 허리도 아플 수도 있거든요. 고관절을 많이 움직여 주시는 게 엄청 도움이 많이 돼요. 오른발 이렇게 들어볼까요? 이렇게 강아지 소변 보듯이.
그 뭐지? 발가락을 세워요.
발가락 세워서. 그렇지, 스탑. 이 골반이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골반 딱 이렇게 세워서. 근데 몸도 이렇게 지금 엄청 기울어졌거든요. 예? 이렇게. 이렇게 목뼈부터 꼬리뼈가 일자가 되게끔.
네.
여기 주름이 많이 져 있어요. 여기 주름 지면 안 되지. 이렇게 펴서 여기 다리만 올려보세요. 옆으로. 그렇지, 이렇게.
어.
그래서 <laughs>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요?
둘, 셋. 저 하는 거 볼까요? 여기서 그대로 들었잖아요. 들어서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네.
크게 이렇게.
무릎 굽힌 채로.
굽힌 채로. 둘,
오!
여섯, 무릎 위로.
미쳤다.
여섯, 자, 일곱. 이것도 개인 운동에 추가하면 되겠죠? 딱 목뼈부터 꼬리뼈가 딱 일자가 된 상태로 고관절만 마네킹 다리처럼 <laughs> 마네킹 다리처럼 움직여주는 게 중요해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데? 골반이 조금 이쪽으로 가는데
괜찮아요. 그러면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저는 일부러 픽스 고정시켜주는 거예요. 안 움직이게끔. 손바닥 밀고 턱끝 당기고. 그렇지. 통수 턱끝 당기고 여기 당기고.
눈물인지 땀인지 모르겠네요.
혹시 다리가 왜 그러시죠?
안 내려가던데. 진짜 너무하네.
아니. 제가 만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